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세상 권세들이 다 의롭고 다 선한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성경은 권세들에게 복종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에 복종하지 않는 것은 곧 누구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 이 사울은 악한 왕입니까? 선한 왕입니까? 악한 왕이죠. 사무엘상 15장을 보시면 사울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름 부어 그 다음 왕으로 세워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윗입니다. 사무엘상의 마지막 장인 이 31장을 보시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제 부상을 입은 사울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말렉 청년이 사울이 썼던 왕관과 사울이 차고 있던 팔찌를 가지고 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사울을 죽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이 식음을 전폐하고 슬픔과 아픔 가운데 들어갑니다. 청년이 어떤 기대를 했겠습니까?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일평생 다윗을 괴롭히고 다윗을 죽이고자 했으니 내가 사울의 왕관과 그리고 사울의 팔찌를 가지고 가서 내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말한다면 아마 다윗이 나에게 큰 상을 내릴 것이다. 그런 기대를 하며 다윗에게 갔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이 사울의 죽음을 슬퍼했던 것이죠. 그리고 사울을 죽였다 주장하는 그 아말렉 청년을 다윗이 죽여버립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아말렉 청년을 죽이게 되는 것이죠. 기름 부어 왕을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떻습니까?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권세를 다 인정하셨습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오래 참는 경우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악한 자를 악한 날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악한 대로 그대로 두고 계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각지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아무리 보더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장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에게는 사각지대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각지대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보이지 않는 손으로 하나님께서 권세자들을 세우시고 폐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 중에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런 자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함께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의무가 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보이지 않는 손으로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가고 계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